자, 일단 세이브할 수 있을까요, 이제? 이렇게 생긴 컴퓨터 장치는 생전 처음 봐. 띡 띠디디디디 띠디디디. 신트라넷에 접속합니다. 비유 비유. 음, 뭐야? 뭐야? 뭐야 이 여기가 어디지? 다비드성? 혹시 이것도 함정 같은 건가? 베스, 베스터넥시. 헉? 로봇인가요? 안드로이드인가? 세상에, 또 다른 괴물이다! 당, 지금 당장 이 악몽에서 빠져나가야 해. 후카님 어서오세요. 슉! 아이쿠! <laughs> 뿌까요? 후카님 오셨는데. 뿌까, 뿌까래요. 공포 맞습니다. 이거 되게 섬뜩해요, 뭔가 게임이. 윙. 베스터넥시. 또링 또링 또링. 신트라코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 진짜 어떻게 생각, 어쩔 셈이죠? 죽일 건가요? 진정하십시오. 저는 당신을 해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나요? 숨소리 넣어서? 도대체 이, 이, 이게 다 뭔데요, 그럼? 부디 자기소개하는 것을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이름은 신트라입니다. 성은 신, 이름은 트라. 당신의 새 직장을 안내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알겠어요. 그런데 이 초록색 세계는 도대체 어디에서 나타난 거죠? 저 분명 조금 전까지 사무실에 있었는데? <laughs> 당신 <laughs> 여기서 온 거 아니야? 알겠어. 뭐라고 어떻게 더빙해야 돼? 이렇게 얘기하더만 제가 아까. 윤씨님 어서오세요. 당신은 지금 저희 신트라코프의 인터페이스 신트라넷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페스터넥 씨는 본인의 업무를 검색하거나 메시지를 수신할 수 있습니다. 또 특정 주제와 관련해서 저와 상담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 관심 포인트 갱신됨. 방금 첫 번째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원하시면 아이콘을 활성화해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뚜룽. 저희 신트라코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페스터넥 씨, 저는 페스터넥 씨가 생산적이고 능률적인 시간을 가지시길 희망합니다. 이건 방금 그쪽이 보낸 건가요? 맞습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페스터넥 씨의 직업이 수반하는 책무에 대해 설명해 드려도 될까요? 뚜둥 뚜두둥. 그나저나 설명하신 계약서는 면밀히 살펴보셨습니까? 어, 사실 너무 길어서 다 읽어보지 못했어요. 처음 보는 단어들도 많았고 무슨 이야기인지도 잘 모르겠고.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페스터넥 씨 대신 계약서의 내명, 내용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시행되고 있는 법리학의 사정 확립 규범에 따르면 구직자는 신트라코프의 분류체계에 따라 자신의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동의해야 하며 또 원고는 이 규정 납부를 받아들임으로써 본 문서의 모든 자회사 조항을 무기한 또는 계약 종료 때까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 계약은 노동환경 또는 노동조합협회의 요청에 따라 연장될 수 있으며 계약의 승인은 결의안 천삼백삼십팔, 천백삼십팔 호에 의거 사회적 지위를 위한 개인의 청렴성을 허용하는 특권의 전부 또는 일부를 포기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저 죄송한데 그냥 제가 해야 할, 할 일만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물론입니다. 저희 신트라코프에서 페스터넥 씨는 단 하나의 목표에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마녀라고 불리우는 존재를 제거해 주십시오. 네? 마녀. 마녀라고 불리우는 존재를 제... 예, 들었어요. 그런데 저, 지금 저보고 마녀를 죽이라고요? 지금 농담은 아니죠? 아닙니다. 페스터넥 씨는 마녀 사냥꾼, 위치 헌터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것 보세요. 이 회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어떤 것도 사냥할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마녀라뇨. 지금 진지하게 말씀하시는 거 맞죠? 예, 맞습니다. 이제 페스터넥 씨의 임무에 대한 세부 사항을 잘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아니요. 듣고 싶지 않아요. 분명 뭐가 실수가 있을 거예요. <laughs> 너무 이입했다. 뚜루링. 지금 보이는 아이콘은 페스터넥 씨의 첫 번째 임무를 표시합니다. 주 목표는 바로 십오 세기에 만들어진 헥센 해머입니다. 헥센 해머? 마녀 이름인가? 진짜 여길 어떻게 나가지? 부탁드립니다. 페스터넥 씨. 설명이 끝나면 나가게 해드릴 테니 집중해 주십시오. 저 설명을 제가 다 읽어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감사합니다. 현재 마녀에 관한 정보는 매우 부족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그렇기에 페스터넥 씨는 이러한 독특한 개체를 식별, 사냥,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적힌 헥센 해머를 찾아주셔야 합니다. 오하마 같은 거군요. 지금 이게 마녀에 대한 이야기하는 거 맞죠? 예, 과거 저희 신트라코프는 헥센 해머를 한 권 구매한 적이 있습니다만 현재 책의 위치는 불명인 상태입니다. 가장 최근 분석을, 분석에 따르면 헥센 해머는 건물 칠 층인 라이브러리 서고에 있다고 합니다. 거기를 가야겠군요. 칠 층에. 설명 다 끝났어요? 아니요. <laughs> 읽을 게 많네요. 저희는 헥센해머 회수의 임무를 부여받은 패스터넥 씨에게 천 크레딧의 보너스를 제공할 것임을 미리 통보해드립니다. 오, 해자다! 저기 신트라 씨, 일단 저에게 그런 제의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마녀 사냥하는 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최소한 저는 제가 정상적인 업무를 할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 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긴 기괴한 지옥이나 다름없잖아요. 그러니까 제 자리를 대신할 수 있는 다른 분을 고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생각난 사람이 없네요. 유감, 유감입니다만 전 그렇다면 어쩔 수 없죠. 언제든지 여길 떠나셔도 좋습니다. 그럼 신트라넷의 접속을 해제하기 위한 아이콘을 활성화해 드리겠습니다. 뾰요요요. 이 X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만 부디 저희 회사의 제안을 다시 한번 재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패스터넥 씨. 저는 이곳에 계속 있을 테니 필요하면 언제든지 신트라넷에 접속해 주, 주세요. 이요, 주세요. 그냥 보, 간다고? 뒤져볼까요, 여기? 파밍, 컴퓨터 속이니까 파밍을 못하겠지? 다시 말을 시키면 해주지 않을까? 아, 여기가 세이브 포인트인 것 같은데? 신트라는 저는 천구백칠십삼 년 인공, 칠십삼 년에 만들어진 인공지능이래. 어, 근로자들의 역, 지침과 동반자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칠십삼 년? 마녀라는 존재에 대해서 자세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면밀한 수집과 관찰에 의해 저희들은 마녀가 지난 십, 수십 년 동안 건물 내에 서식해왔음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부 정보의 부족으로 우리는 회사의 발전에 마녀가 큰 영향을 끼쳐왔음에도 아무런 조치를 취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희는 마녀 퇴치안을 작성하고 전문 사냥꾼을 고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전 사냥꾼이 아닌걸요? 겨우 한 달 전에 기초교육을 받은 마친 일반인이란 말이에요. 뭔가 전산상의 실수가 있었던 건 아닐까요? 엄격한 심사를 바탕으로 <clears throat> 헥센 해머를 찾아야겠네요. 진짜 망치가 아니구나. 그 책에 대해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일반적인 책에 불과하대요. 오케이. 근데 세이브해야 되는데? 일단 나가야 되나봐. 잠깐, 잠시만요, 패스터넥 씨. 떠나기 전에 제가 마지막으로 당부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패스, 퍼스, 패스터넥 씨가 하는 일들은 전부 기밀사항입니다. 당신은 마녀 사냥꾼으로서 지위나 관련된 책임들을 공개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시스템과 데이터베이스에 기반한 파트너의 관점에서 이를 도와드리는 거라고요. 뭐라고요? 비밀로 해달래요. 마치 저의 정체랑 비슷하군요.
그러면 휴고한테도 얘기하면 안 되겠네? 어? 소사도 일하고 있다. 소사한테 가서 먼저 말해봐야겠다. 아니, 아, 안녕하세요. 점점점. 말은 안 하네요. 그 정상적인 얼굴을 하고 미친 짓을 하는 것보다 그냥 미친 얼굴로 하는 게 나은 거, 나은 것 같아. 어, 벌써 신트라넷에 갔다 온 거야? 저 컴퓨터가 오래돼서 소프트웨어가 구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은 갖춰져 있다고. 그래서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알아냈어? 예, 예, 뭐 잡다한 심부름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뭔가 죽이는 것도 심부름에 속한다면 말이죠. 죽여? 사람을 죽인다고? 아니, 그, 그러니까 제 말은, 그러니까 죽이는 시간이나 시간이는 시간이나 죽이는 일이었단 말이었어요. 아, 우리 신입이 벌써 요령을 터득했구만. 벌써부터 빈둥거릴 세상을 하다니, 생각을 하다니. 사실 제가 정말 이 일에 적합한 사람이 잘 모르겠어요. 아니, 왜? 그러니까 여긴 도시잖아요. 모든 게 정신없이 돌아가는. 자, 지옥의 수장님 어서오세요. 어쩌면 그냥 다시 제가 있던 곳으로 돌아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너무 걱정 마, 패스터네. 원래 익숙해지는 데는 다 시간이 걸리는 법이야. 내가 언제든지 도와줄 테니까 필요하면 말만 하라고. 정 스트레스 때문에 힘들면 일 층에 있는 구내식당에 가서 머리 좀 식히고 오는 게 어때? 간식도 먹고. 식당을 한번 가긴 가야겠습니다. 세이브를 식당에서 하는 것 같아서. 식당으로 가보겠습니다. 고고! 근데 이런 데 들어갈 수 있나? 어, 안 들어가지는구나. 파밍 다 해야죠. 그래서 지켜보고 있는데. 어? 마녀의 종이로 세이브하는 건가? 마녀의 종이가 있으면 얼굴을 복사할 수 있잖아요. 마녀의 종이가 혹시 세이브하는 거 아니에요? 맞네. 영혼 불러오기네. 아, 그게 세이브네. 그죠? 저런 친구들 마주치면 안 됩니다. 때립니다. 어, 조심해야 돼. 어어어, 마주치면 안 돼. 때리더라고. 어어. 세이브하고 갈게요. 세이브하고. 세이브! 영혼을 복사한 것만 같은 기분이야. 그러니까요. 세이브를 막 할 순 없는데 일단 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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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때린다고, 저 사람들. 왜 때리는지 모르겠어요. 때리더라고. 자, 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식당으로. 고고. 어, 아까, 어? 누가 있네? 모르던, 안 보던 분이 계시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페스터넥이라고 합니다. 아, 이 목소리는 또 어떻게 해야 되냐? 페스터넥, <laughs> 당신은 샤워할 때 눈물을 흘리는 편이신가요? 네? 아, 아니요. 안 그런 것 같은데요. 그렇군요. 전 가끔 눈물을 흘린답니다. <laughs> 아, 예. 그거 참 유감이네요. 제 이름은 말론이에요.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말론씨. 그런데, 그런데 혼자 사시나요? 싱글이세요? 자취하세요? 아, 어, 예, 아, 아니요. 부모님과 함께 사는데, 요, 예. 하지만 여기에서 일하게 된 이상 근처에 아파트를 새로 알아봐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맛있겠어. <coughs> 커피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요. 어, 어, 어. 좋아요. 그럼 나중에 또 <laughs> 무섭다. 어, 무서운 분이시네. <laughs> 넘어가고요. 식빵이랑 식빵이랑 어, 치즈 토스트를 하나 만들 수 있겠네요. 그죠? 어? 아, 빵이 한 장 더 있어야 되나? 아, 식빵이 두 개 필요하구나. 자, 노예보이님, 천혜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 그, 이건 세이브하는 게 아니었군요. 그러니까. 오케이. 이런데 빵 어디 떨어져 있을 수도 있, 있거든요. 쓰레기통에 빵 떨어져 있을 수 있어. 아, 삼십 크레딧이 떨어져 있네. 그니까요. 아까 괜히 두들겨 맞아가지고 위험해졌습니다. 가져가 볼까? 어, 어, 괜찮네? 물 다 뽑아갈까요? 알겠습니다. 아, 조금 남았네. 이제 없다. 헉? 어떡해. 물 두 잔밖에 없어, 이제. 시침은, 분침은 가는데 시침이 안 간다고? 이건 잡지였지. 뭐 더 이상 없는데, 여기? 오케이. 저는 B 사무실에서 일해요. 우리들이 함께 숨을 수 있는 바로 그런 것이죠. 어, 어, 네.
아, 커피가 있나 내가? 없어, 없어. 커피 없어. 커피 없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칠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칠 층으로. 칠 층 서고에 헥센 해머라는 책이 있다고 했다, 했단 말이죠. 근데 지금 피가 별로 없는데 하나 먹어놔야겠다. 그러니까 그래, 그 신트라는 인공지능이 헥센 해머가 있다고 했지. 너무 걱정하지 말자, 브라이언. 그냥 서고에 들어가서 책을 가지고 나오는 것뿐이잖아. 전혀 위험할 게 없다고. <gasps> 너무 위험해 보인다. 화면에 뭔가 적혀있어. 서고에서 책을 빌리려는 사원은 직인이 포함된 알 삼백일 양식 사본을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책 관련 정보는 기록 보관실에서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 쭈쭈쭈쭈. 아이고, 빌리고 싶은 책의 정보? 제목이랑 출판 연도, 저자, 그리고 출판사? 일단 책 이름을 알고 있고, 헥센 해머. 기록 보관실에서 찾아봐야 되겠구나. 오케이. 어디가 기록 보관실일까? 여기일까? 오, 왠지 살벌하죠? 여기 창문에 쪽지가 한 장 놓여있어. 이 주제에 대해 나는 아는 정보 중 극히 일부만을 기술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이해해 주시기를 바란다. 어쨌든 그들은 그것, 그걸 마녀의 종이라고 부르며 그 문서는 하단에 새겨진 뱀 모양의 워터마크로 식별할 수 있다. 이거 세이브하는 종이죠. 소문에 의하면 마녀는 저주받은 존재지만 여전히 타인에게 여러 가지 능력을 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그중 대표적인 능력 중 하나가 영혼을 복사하는 능력이다. 저장된다. 그죠? 세이브하는 얘기. 아, 여기도 세이브 포인트네. 오케이. 오케이, 마녀의 종이. 아껴서 세이브해야 될 것 같아. 계속 나오는 게 아니니까. 저기도 복사기가 있으니까. 아, 작가, 출판 연도, 출판사, 이걸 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네요. 연필? 물, 물도 좀 챙기고. 물 다 가. 야, 이걸 어디다 들고 다니는 거야? 이게 무슨 어디부터 갈까? 헉, 뒤에 피 있어. 그런데 바닥에 긁힌 자국이 있어. 누군가가 캐빈을 움직, 캐비넷을 움직였던 것 같아. 에? 이게 뭘까요? 누군가 빨간색 액체로 삼각형 모양을 새겨놓았어. 무슨 의미일까? 잉크 카트리지? 와, 이거 거의 미로인데요? 여기서 죽을 일은 없겠지? 에이, 뭐가 이렇게 많아? 어, 어, 위험할 것 같아. 나 찍을 것 같아, 제가. 아닌가? 헉! 뭐야? 저기 또 시체가 있잖아. 어, 눈이에요? 어. 뭐, 뭐지 저게? 마녀의 종이? 그리고 여기 내 것하고 같은 알 삼백일 양식이 한 장 들어있어. 헥센 해머라고? 죽었나 보네, 이 사람. 작가가 에이 투? 에이 투에, 에이 투에 써있나 보다, 작가 이름이. 에이 투 열람실에. 에이 투라. 아무래도 이분은 죽은 것 같아. 그래도 혹시 이분의 가방, 잔인한 인간 같은 이라고. 다 차, 찾은 거죠? 가방에서? A가 저 밑에 있지 않았나요? 이건데 에이 투? 그래, 에이 투. 여기 오래되어 보이는 폴더가 하나 있어. 알파 하고 뭐 이상한 별 모양이죠? 일종의 수수께끼 같은데? 다음 측정의 위치를 알려주는 걸까? 이걸 어떻게 알아? 이것이야? 캡처해놔야겠어. 캡처했어. 아, 에이 칠? 아, 에이 칠인가 진짜? 자, 세라코님 어서오세요. 에이 칠 여기 있죠? 그래, 바로 여기야. 여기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낡은 서류철에 뭔가 끼어져 있어.
비 일이네요, 그죠? 보시면 A, B, C, D, E, F, 그러니까 비고 일, 이, 삼, 사, 오, 비 일, 비 일. 여기네, 여기. 이번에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는데. 소름님 어서오세요. 이거 아까 이게 뭐지? 위? 한 칸 더 위? 비 투를 얘기하는 건가? 아니면 저 위에 있는 저거 얘기하는 건가? 저 위에 저거? 아닌데. 어, 저거 닿질 않네요, 저게. 저도 저걸 한번 해보려고 그런 건데 안 돼요. 여긴 아니네. 아, 이게 뭐지? I 에이 일? I? 이걸 움직여볼까 진짜? 그래요? 박스를 들고 와야 되나? 저거? 올라가 봐야겠다 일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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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 피다는구나. 아, 들키면 안 되는구나. 아, 못 가네. 아, 못 가는구나. 갈 수가 없어요, 갈 수가 없어. 피 은근히 많이 다네. 의자 갖고 와가지고 가져가면 안 되나? 그래, 덕분에 그것을 시체의 주변에서 발견할 수 있었다. 하지만 사람들이 정말 그것을 서류 가방 안에 보관할 줄이야. 그것을 생각하면 아직도 악몽을 꾸고 있는 듯한 기분이야. 이게 뭔 소리야? 왼쪽에 내려서 길을 만들어서 가라고요? 아, 그러네요. 네. 고맙습니다. 아, 이쪽은 또 못 가겠지? 아, 못 가, 못 가, 못 가. 신트라, 아까 인조, 인조인간에 대한 잡지도 있고. 자, 육이공이 님 어서오세요. 헉! 내가 싫어하는 그 스파이더맨이잖아. 아, 여기 있네요. 종이박스. 챙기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걸 놓고선 해야 되나 보다.
치우면? 또 세모가 있네? 왜 또 세모가 있을까요? 여기 뭐죠? 어, 다른 곳이구나. 어, 빵 조각. 샌드위치 하나 만들 수 있겠네요. 저 이 무서운 눈이 희번득거리는 곳에 들어가야 되나? 어, 커피가루 두 봉투? 뿜뿜이 뿜뿜이 어서오세요. 연필? 연필은 어디다 쓰는 거지? 소다? 야, 저거 누르고. 뭐야? 전기가 나간 것 같아. 이 층 전력을 복구? 오케이. 자, 제너레이터 찾아야 되는군요. 여기도 전기가 나왔고. 뭔가 쿵쿵쿵쿵 했는데. 자, 햄프무님 어서오세요. 사다리가 있네요. 어, 들어가 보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디야, 여기가? 보이지가 않는데 무서워, 어두워서? 퓨즈! 아, 여기서도 공포게임, 공포게임 맞네요. 퓨즈 찾아야 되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근데? 아, 이렇게 되네. 이어지네? 헉!